안녕하세요. 더클래식필라테스 경주쌤입니다. 오늘은 리포머에서 복근 운동과 팔운동 여러 가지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다 같이 한번 시작해 볼까요? 양 팔꿈치를 접어서 foot bar 위에 올려줍니다. 두 발은 shoulder rest에 밀착한 상태로 척추는 long line으로 뻗어주세요. 어깨 아래 팔꿈치가 올 수 있도록 준비합니다. 마시는 숨에 고관절을 신전시키며 몸통 일직선을 만들고 내쉬는 숨에 복부의 힘으로 돌아옵니다. 마시며 무릎을 뒤로 밀어냈다가 내쉬며 꼬리뼈를 말아서 제자리로 다시 마시고 내쉬며 돌아오고 마지막 마시고 내쉽니다. 두 번째로 무릎을 들고 플랭크를 만들며 마시고 내쉬며 돌아올 때 무릎만 접어 돌아옵니다. 마시며 플랭크, 내쉬며 엉덩이가 올라가지 않도록 한 번 더 내쉬는 숨에 돌아옵니다. 마지막 동작은 어깨의 힘으로 움직입니다. 마시며 어깨를 뒤로 밀 때 몸통의 움직임이 없도록 내쉬며 어깨 아래 팔꿈치로 돌아옵니다. 마시며 뒤로 밀고 내쉬며 돌아올게요. Hand strap을 잡고 양 발끝은 헤드레스트에 넣어 엉덩이가 shoulder rest에 끼이지 않도록 한 상태에서 양손은 손바닥이 정면을 보게 준비합니다. 마시고 내쉬는 숨에 눈앞까지 뻗어줍니다. 마시고 내쉬며 시선까지 가져 올라갈게요. 한 번 더 내쉬며 손바닥 정면을 지켜서 움직여요. 다시 내쉬며 물속에서 손을 올리듯이 그 상태에서 어깨를 회전하며 마셨다가 내쉬면서 앞으로 나란히 뻗어줍니다. 날개뼈가 뒤에서 모인다는 느낌으로 젖혔다가 내쉬면서 앞으로 뻗어냅니다. 팔이 아래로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하며 내쉬면서 뻗어낼게요. 한 번만 더 내쉽니다. 손등을 천정 방향 뒤집어 마시고 내쉬며 엄지검지를 터치. 다시 한번 내쉬며 손끝에 집중합니다. 날개뼈 뒤로 모으는데 한 번 더 신경 쓰고 내쉬면서 손끝을 터치할게요.
마지막 한 번만 더 내쉽니다. 후. 양팔 수평으로 돌아갔다가 내쉬며 머리 위로 만세 뻗어줍니다. 한 번 더 내쉬며 쭉 뻗을게요. 다시 한번 내쉬며, 자, 엉덩이는 무겁게 낮춘 상태에서 내쉬며 뻗어볼게요. 마지막 한 번 내쉽니다. 그 상태에서 양손 깍지 끼고 마시는 숨에 팔꿈치를 뒤로 접었다가 내쉬며 뻗어줄게요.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며 짜잔. 마시는 숨에 머리 뒤로 숨겼다가 내쉬며 뻗어줍니다. 마시며 뒤로 보냈다가 내쉬며 머리 위로 곧게 뻗고 마지막 한 번만 더 내쉽니다. 후. 천천히 풀어낼게요. Carriage 위에 여다지 자세로 앉습니다. 팔꿈치에 스트랩을 걸고 양손 뒤통수 깍지를 낍니다. 마시고 내쉬는 숨에 기울기. 마시며 원위치, 내쉬며 옆구리를 수축시킵니다. 마시고 돌아왔다가 내쉬며 수축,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며 오른 골반 떨어지지 않도록 신경 쓸게요. 그 상태 마시고 내쉬며 옆구리를 수축하며 트위스트, 마시며 정면, 내쉬며 트위스트. 한 번 더 마셨다가 내쉬며 척추를 회전시켜요. 마지막 한 번 내쉬며 비틀어줍니다. 홀딩할 때는 양팔을 귀 옆으로 곧게 뻗어냈어요. 천천히 원위치로 돌아옵니다. Carriage에 놓은 자세에서 두 발은 테이블 포즈. 양손은 스트랩을 잡고 준비합니다. 마시고 내쉬는 숨에 팔을 아래로 내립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허리는 바닥으로 완전히 붙여주세요. 한 번만 더 내쉽니다. 후. 마시며 팔꿈치 옆으로 뻗었다가 내쉬며 차렷합니다. 다시 마시고 내쉬며 전거근 같이 자극을 시켜줄게요.
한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후. 자, 마시며 팔꿈치만 접었다가 내쉬며 다리를 구십 도로 마시고 내쉬며 다리를 곧게 뻗을게요. 내쉬고 후. 마지막 한번 삼두근 자극하며 복부에도 힘. 자, 마시며 팔을 뻗었다가 내쉬며 상체까지 들어줄게요. 내쉬며 다리는 곧게 사선으로. 한 번 더. 허리는 바닥으로 붙여낸 상태예요. 마지막 내쉬며 상체 들었다면 holding hundred 갈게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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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자, 어깨의 안정성 단단히 고정한 상태에서 진행합니다. 마지막 한 번 내쉽니다. 천천히 원위치로 돌아올게요. 양손은 차렷, 오른 무릎을 접어 가슴 쪽으로 당기고 반대발은 곧게 뻗어 준비합니다. 마시고 내쉬는 숨에 한 발씩 교차할게요. 마셨다가 내쉬며 뻗어주기. 한 번 더 마셨다가 내쉽니다. 후. 상체를 들어서 준비합니다. 마셨다가 내쉬며 뻗어줄게요. 호흡은 천천히 집중하면서 허리는 바닥으로 붙여놓은 상태예요. 자, 마셨다가 내쉬고, 자, 뒤통수 깍지 낀 상태에서 팔꿈치와 무릎이 만날 수 있도록 회전시킬 거예요. 한 번 더 마셨다가 내쉬면서 뻗어내기. 자, 호흡은 가능한 한 느리게 진행하면서 복부 자극을 느껴볼게요. 자, 천천히 원위치 돌아옵니다.
오늘은 리포머에서 시퀀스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